카메라 챙겼어? 요즘 나는 연습실 막내로 렁스를 연습하고 있어. 대사가 너무 많아가지고 거의 대사 외우는 데 집중하고 있는 것 같아. 근데 이 대사는 내 대사는 아니고 남자 대사야. 남자 대사에 있는 부분인데 읽어줄게. 내가 책장에서 아무 책이나 꺼내보면 넌 페이지를 접어놓고 밑줄을 긋고 옆에 별표를 쳐놓겠지. 그럼 난 그 문장들을 읽어볼 거야. 그 페이지들을 다시 읽어볼 거야. 넌 이미 알고 있겠지만 난 모르는 게 뭘까 생각하면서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게 뭘까. 이 대사가 너무 좋아. 나도 누군가한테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으면 좋겠다 하고 생각하는 대사야. 최근에 요즘 주말마다 사실 청소년 워크샵을 같이 했어. 청소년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또 교류하는지를 아는 시간들이 있었는데 그때 필름 카메라, 일회용 카메라를 가지고 나가서 사진 찍는 활동을 했었는데 같이 나간 그 친구가 가장 좋아하는 사진으로 내가 있는 사진을 골라줬어. 그게 최근에 가장 기뻤던 일이야. 너무 고마웠고 너무 기뻤어. 렁스 연습을 시작하면서 훨씬 더 많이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됐고 또 문제의식을 더 많이 느끼게 된 것 같아. 하지만 매번 부딪히는 건 내가 어떤 활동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? 왜냐하면 나는 그분들처럼 활동을 하기에 어려움이 있기 때문이야. 실제로도 너무 많은 플라스틱과 일회용품을 쓰고 있으니까. 그렇지만 내가 아주 작게라도 실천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보자고 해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습관이 된 부분이 있는데 바로 손수건을 사용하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핸드타올을 사용하거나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지. 그렇지만 10번 중에 8번 정도를 손수건을 사용할 수 있으면 그게 아주 작은 발걸음의 시작이라고 생각해. 내 주위에 어떤 한 사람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그 순간순간 만나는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위로를 주고 있다는 마음이 들더라고. 오늘 처음 만난 사람이든 아니면 늘 보아왔지만 그냥 오늘 우연히 인사를 건넨 사람이든 그 순간의 따뜻함은 상대의 노력이라는 마음이 들더라고. 그렇게 노력해준 사람들이 너무 고맙다 하는 마음도 들었어. 그래서 그 순간순간들이 모여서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또 근육도 만들어주고 그러는 거 아닐까. 연습실에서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는 말을 해줘.
참 감사하고 좋아. 연습하고 또 연기하는데 큰 힘이 됐어요. 지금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빠한테 질문이 있어. 요즘은 어때요? 요즘은 기분이 어때요?